캠핑장에서 한 사이트당 육백 와트의 전력을 사용하여야 된다라고 우리 알고 있는 이유는 관광진흥법의 시행 규칙에 보면 사방이 막힌 천막으로 구성된 텐트 내에서는 육백 와트의 전력 이내로 사용하도록 안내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근데 그 규정은 텐트 내에서 육백 와트 이내로 사용해서 전력 사용으로 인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규정으로 한 사이트당 육백 와트를 규제하는 건 아니에요.
Nothing in my brain. That's what people say. That's what people say. And I go on too many days, but I can't make them stay.
두 시 오 분.
At least that's what people say. That's what people say. But I keep cruising. Can't stop, won't stop moving. It's like I got this music.
근데 캠핑장에서는 본인들한테 이롭기 위해서 육백 와트라는 기준을 한 사이트에 적용해야 하고 제한해야 하는 걸로 못을 박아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어 조금 오버한 캠핑장은 육백 와트 이상의 전력을 사용해서 캠핑장에 손실을 끼치는 경우는 해당 캠퍼한테 모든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을 명시하고 있는데, 이거는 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내용은 아니에요.
Players gonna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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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And the haters gonna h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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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m just gonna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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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I shake it off, I shake it off. Heartbreakers gonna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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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캠핑지기 입장에서는 당연히 전력을 육백 와트 이하로 한 사이트당 사용을 하게 되면 전력 관리도 용이하고 사용 요금도 당연히 낮출 수 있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육백 와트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풀로 채워서 사용을 한다. 그리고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사용한다고 계산해보면 육백 와트 곱하기 이십사를 하면 만 사천사백 와트시. 이 쉽게 생각하면 십사 점 사 킬로와트시인데 계절별로 요금이 좀 차이는 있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백 원 정도 보거든요. 일 킬로와트. 십사 점 사 킬로와트를 사용했다라고 하면 하루 사용하는 전력 요금은 천사백사십 원인 겁니다. 육백 와트를 풀로 채웠다고 하면요.
I shake it off, I shake it off. Heartbreakers gonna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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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And the fakers gonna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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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m just gonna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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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I shake it off, I shake it off. I'll never miss a beat. I'm landing on my feet, and that's what they don't see.
That's what they don't see. I'm dancing on my own. I'll make the most up as I go. And that's what they don't know.
다들 이렇게 많은 전력들을 사용하는데 과연 제가 사용하는 신일 구백 히터와 스마트 모니터, 전기 온열 매트까지 소비 전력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파워 매니저라고 휴대용 전력 소요 측량계, 이걸 이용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할 것 같아요. 전원 코드에다가 이걸 꼽은 다음에 제가 측정하고 싶은 기구에 어, 스위치를 꼽으면, 자, 지금 측정기를 꼽았고요. 어, 신일 팬히터 코드를 바로 꼽아 볼게요. 아직 신일 팬히터를 켜지 않았는데 대기 전력이 영 점 육 정도 흐르네요. 팬히터를 키자마자 아직 연소가 되지 않았는데 전력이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이백사십오. 불이 지금 붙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백칠십팔까지 갔었어요. 그리고 점점 안정되는 느낌입니다. 삼십팔, 십팔까지 내려오네요. 역시 등유를 사용하니까 전력 사용량은 한번 처음 연소할 때만 좀 있고 크지는 않습니다. 이 표시가 돼 있는 대로 백구십에서 팔십팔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연소할 때만 이백팔십 정도까지 올라간 다음에 전력 사용량이 안정화가 됐습니다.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팔십팔에서 이백이니까 뭐 평균으로 보면 한 백오십 와트. 그럼 그 다음으로는
I'm just gonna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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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I shake it off, I shake it off.
나오죠.
Heartbreakers gonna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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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And fakers gonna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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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m just gonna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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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빨리 한잔 하겠습니다.
I shake it off, I shake it off. Yeah,
짠.
I shake it off.
짠.
Oh,
한번 스마트 모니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마트 모니터. 오, 예비 전력이 꽤 흐르네요. 칠? 티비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티비를 켰더니 이십칠 와트, 이십오 와트, 이십 와트대를 왔다 갔다 하네요. 이십 와트대, 이십오 와트대. 스마트 모니터는 뭐 사용량이 이십에서 삼십 와트 수준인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로 스마트 모니터는 전력량을 확인하고 이제는 온열 매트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제 전기 제품 중에는 마지막인 온열 매트 전기장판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저희가 원래 사용하는 거는 코보 이백팔십인데 저희가 안 갖고 왔어요. 그거를 깜빡하고 이 추운 겨울에. 그래서 하나로마트에서 급하게 샀습니다. 한번 꼽아 볼게요. 전력 사용량을 한번 최고온으로 올려 보겠습니다. 최고온으로 올렸는데도 온열 매트 같은 경우도 지금 전력 사용량이 팔십팔, 구십을 넘어가지 않고 있어요. 표면에 나와 있는 전력 사용량은 이거보다 훨씬 높았거든요. 근데 높아지지 않네요. 팔십팔, 구십, 안정적으로 구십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장 전력을 높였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어, 다음은 파티라이트 구구짜리 한번 연결해 볼게요. 파티라이트 아홉 구짜리는 이십이 와트, 이십삼 와트 안쪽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메뉴는 뭔가요?
삼원가든 엘에이 양념 꽃갈. 이거 집에서 사용하는 스케출트 팬인데 제가 로찌 주물 종이를 굉장히 좋아해요. 처음에 시작했던 게 로찌에서 나온 스칼렛 팬이었는데 손잡이가 나무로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주물에 그대로여가지고 되게 뜨거웠거든요. 그래서 얘가 조금 고가긴 한데 <laughs> 그리고 집에서 되게 잘 쓰고 있고 얘는 한번 사면 이제 평생 쓰는 건데 네.
맛있게 구워주세요. 어, 올라온다.
일반 후라이팬이나 그런 거에 코팅팬에 구웠을 때보다 맛이 배가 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무겁거든요. 그래서 손목이 별로 안 좋으신 분들은 사용을 하기 꺼려 하시는데 저도 손목이 그렇게 좋진 않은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케출트 무쇠 주물팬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삼원가든이 도심 속에 이게 시골 같잖아, 거기.
정원 느낌이지? 예, 조경이랑 잘 돼 있지.
그러니까 어, 어디 야외 나와 있는 느낌.
음, 맞아.
도시인데
되게 커. 그래서 피로연도 그쪽에서 해. 맞아. 그래서 내가 피로연도 몇 번 갔었고, 헬스.
연예인들 결혼하고 밥 먹을 때도 많이 가고.
맞아, 맞아. 음, 음. 음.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팬히터, 스마트 모니터, 온열 매트, 파티라이트 아홉 구짜리, 팬히터 아까 백오십, 어, 점화시 빼고, 아, 스마트 모니터 삼십, 온열 매트 넉넉하게 백, 파티라이트 삼십 잡게 되면 삼백십 정도의 전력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백 와트를 절대 넘지 않는 거죠. 일반적으로 텐트 내에서 피티씨 팬히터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인덕션 헤어드라이 같은 경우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육백 와트를 사실 넘기는 힘들어요.
난 여덟 시.
그리고 가끔 붕어빵 만드는 거나 와플팬 만들 때 쓰는 전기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걔 같은 경우도 육백 와트를 조금 초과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걸 사용하게 되면 지금 캠핑장에서 규정하고 있는 육백 와트를 넘기 때문에 차단기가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일반적으로 캠퍼들이 다들 조심해서 캠핑장의 여건에 맞춰서 전력 사용을 최소한 줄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가끔 그거를 지키지 않는 분도 계시겠죠. 하지만 그건 소수일 거라고 생각하고 대부분 캠핑장을 이용하시는 캠퍼분들은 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육백 와트 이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육백 와트 이상을 사용하게 됐을 때 법적인 책임을 너희한테 묻겠다, 이런 문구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캠핑하는 캠퍼들이 괜히 그거 그 문구에 어, 매몰돼 가지고 그 문구에 겁을 먹고 캠핑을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의 틀을 사실이 아닌 거를 왜곡해서 그렇게 과대포장해서 얘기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전력으로 계산을 해보면 저희가 보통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잖아요. 여기에 차단기를 보시면 캠핑 보통 배선용 차단기는 이십 암페어예요. 이십 암페어 곱하기 이백이십 볼트를 하게 되면 사천사백 와트 정도를 사용할 수 있는 차단기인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한 사이트당 육백이면 나누기 육백 와트를 하게 되면 한 일곱 개 사이트가 육백 와트 정도를 사용하면 문제없이 차단기 내려가는 거 없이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런 높은 전력을 사용하는 기구들을 사용해서 차단기가 내려가 버렸다. 그러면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사이트가 한 번에 불이 꺼지는 상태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지 않기 위해서 서로 노력하자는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고기도 먹어봐. 고기도 엄청 맛있어.
고기랑 김치랑 이게 놔둘 테니까 둘이 같이 먹어. 좀만 해줘라.
난 그런 음.
아, 갈비 진짜 맛있습니다. 음, 갈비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마지막에 그 양념을 좀 끼얹으니까 더 맛있어져.
짠.
음,
엄청 좋아하잖아. 네? 맞아. 우동이 있어서 태 우동도 좋아.
우동도 있는데 우동도 맛있어요.
우동이 밥인가?
음, 짠.
나도, 나도 짠 해줘.
짠. 짠.
음, 음,
아빠도 짠. 짠 지옥. 짠 지옥이다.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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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지옥.
짠, 짠, 짠. 그만해, 짠 지옥.
<laughs>
짠 지옥이다.
짠지옥이야? 짠지옥 캠핑. 저녁에 갈비 맛있게 먹었고 우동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티비 좀 보다가 차 한 잔 맛있게 먹고 잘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 캠핑장에서 사용하는 전력과 관련된 얘기를 오늘 했는데, 저는 캠핑을 사랑하는 캠퍼의 한 명으로서 어, 육백 와트를 꼭 지킬 거고, 육백 와트가 넘어서 다른 사이트에 있는 분들께 피해를 입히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모든 분들이 그 부분 잘 지켜줬으면 좋겠고, 찌기님들도 육백 와트를 지키지 않으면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다 등등의 여러 가지 문구로 좀 호도하는, 캠퍼분들의 마음을 졸이게 하는 그런 부분으로 좀 가지 않고 윈윈해서 즐거운 캠핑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밤고구마를 훨씬 좋아해.
호박고구마파들은 밤고구마파를 이해를 못해.
아, 그래? 지옥에서 나와라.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박정자.
박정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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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와!
오!
빨리 주세요.
됐어? 나왔어. 지우야, 얼른 와.
그래서 우리 색깔이 변했네.
To God the King and peace to men on earth.